안녕하십니까. 제주도 부동산 TV 송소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초보도 쉽게 할 수 있는 토지 투자 방법 5가지를 배웠었는데요. 그 5가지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컴퓨터로 이 땅이 좋은 토지인지 아니면 그닥 가치가 없는 토지인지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종합편으로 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 저희가 첫 번째 도로, 두 번째 상하수도, 세 번째 경관, 네 번째 지목, 다섯 번째 용도지역을 배웠는데요. 일단 앞에 세 가지는 네이버에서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네이버를 지금 켜놓고 있는데 확인하는 법을 제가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네이버에 들어가시면요, 지도라는 곳이 있어요. 네, 이 지도라는 곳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도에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궁금해하는 토지를 검색해 봐야 되겠죠. 근데 제주도 부동산 TV에 있는 매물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검색을 했더니 이렇게 토지가 나왔어요. 토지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고 내리고 하시면은 이렇게 다양하게 당겨서 볼 수도 있고 멀리서 보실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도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이 땅이 바다에서 얼마나 거리가 떨어져 있는지도 궁금하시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확인하실 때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 표시가 있죠? 이걸 누르시면 보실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길을 따라갑니다. 꺾는 데는 클릭을 하면 꺾여요. 네, 이렇게 찍어보니까 거리는 667m, 그리고 자전거로 3분 걸리는 곳에 바다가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직접 가보지 않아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도로 상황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도로가 어떤지도 한번 봐야 되는데, 도로의 폭이 궁금한 경우에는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여기 지적 편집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 눌러볼게요. 이렇게 바뀌죠. 이 상태에서 최대한 가까이 갑니다. 그런 다음에 거리를 재면 되는 거죠.
도로폭이 여기서 요만큼이니까 이렇게 재보면 도로폭은 16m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보통 읍면지역에서 공동주택을 지을 수 있는 게 도로폭이 8m니까요. 8m 이상이기 때문에 공동주택도 가능한 토지가 되겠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도 있겠네요. 그럼 첫 번째로 이제 도로는 저희가 확인을 했고, 두 번째로 상하수도를 확인해야 되는데, 상하수도는 일반적으로 동사무소에 알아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동사무소에 전화하기가 조금 그렇다 생각을 하시면, 네, 상하수도를 대략 짐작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네, 요 거리뷰를 눌러서 보시면 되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걸 누르고 여기를 누르면 네, 이 거리의 모습이 나옵니다. 근데 제가 유튜브에서 찍었던 영상과는 좀 다르죠. 이쪽에 제가 유튜브 찍었던 영상 이쪽에서 건축이 되고 있었고, 이런 나무도 없는 요 땅이었는데 지금 너무 내용이 다르다, 왜 그런 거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위에 보시면 2016년 12월에 촬영된 겁니다. 이게 제일 최신에 촬영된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간의 차이 때문에 화면에 좀 오류가 발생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이런 경관이나 도로의 폭 자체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셔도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상하수도를 대략 짐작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맨홀 뚜껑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요쪽에 맨홀 뚜껑이 있다는 건 적어도 상수도나 하수도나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정확한 건 아닙니다. 왜냐면 정확한 거는 가서 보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동사무소에 알아보거나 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우리는 이제 가보지 않고 대략적으로 짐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맨홀이 있어서 상하수도가 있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짐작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경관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거로 보면 되는데요. 여기가 지금 이쪽에 보면, 네, 이쪽에 보면 이제 나침판이 이렇게 있죠. 이쪽이 북쪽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애월에서는 지금 북쪽이 바닷가 방향이기 때문에 이쪽이 바닷가 방향인데 바다가 안 보이죠. 아무리 이렇게 봐도. 그래서 이 토지에서는 바다는 경관이 나오질 않는구나. 근데 반대편 한라산은 보이나? 이렇게 하고 돌아보면, 아, 한라산은 그래도 어느 정도 보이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네이버로 우리는 도로, 상하수도, 경관 정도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 두 가지 지목 그리고 용도지역을 확인해야 되는데 그걸 확인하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네이버 메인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여기다가 이렇게 칩니다. 제주도 부동산 정보 통합 열람. 이렇게 하면 사이트가 이렇게 웹사이트가 하나 나옵니다. 이 사이트인데요. 우리는 토지 이용 계획을 보고 싶어서 들어가는 거지만 뭐 개별 공시지가라든지 개별 주택 가격 같은 것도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즐겨찾기 해놓으시고 들어가서 틈틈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검색을 해봐야 되겠죠? 아까 그 토지의 지번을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중이네요. 네. 검색했더니 건축물 정보, 건축물 대장 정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뜻은 이제 건축물이 없는 토지다, 이 얘기겠죠. 확인을 누릅니다. 네, 그럼 이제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는데 우리는 이 토지 이용 계획에 있는 상황을 봐야 되기 때문에 토지 이용 계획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용도 지역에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그리고 고도지구다. 그리고 지목은 대지다. 그리고 면적은 692제곱미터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만으로도 어떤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짐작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두 가지 사이트, 네이버하고 부동산 정보 열람을 통해서 컴퓨터 앞에서도 우리가 이 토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잊지 마시고요. 이 두 가지 사이트를 통해서 미리 한번 짐작해 보시고, 그래도 이 토지는 가치가 좀 저평가된 것 같다. 그래서 내가 매입을 하면 조금 토지의 가치가 상승할 수 있겠다 라는 판단이 드시면 그때 직접 현장에 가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초보도 쉽게 할 수 있는 토지 투자 방법 초급편은 마치겠고요. 또 중급편에서 또 다양한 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